뜻깊은 3일, 4일 되셨을 걸로 예상을 하고 아무쪼록 좋은 인연 거냐, 가는 것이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거냐 하는 그런 조그만한 계기 또는 체험을 함으로 인해서.
은 강구, 강서, 목동, 부평, 은평 순으로
의대를 진학하려고 하는 학생들로 저희가 학교의 추천이나 주변 사람들의 추천을 통해서 받았고 경쟁률이 10대 1 정도로 아주 우수한 학생들이 모여서 이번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의사라는 직업을 선택하는 학생들에게 의사라는 직업이 무엇인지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어서 미래 진로를 선택할 때 도움이 되고자 이런 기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
지금 참가 학생들이 어떤
그냥 외과를 가고 특히 저는 다니기 시작한 건 처음부터 그래서 남자들이 이렇게 군대 갈 때 해병대 지원하는 것처럼 멋있어 보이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. 힘들기는 엄청 힘들어요.
그래갖고 여기 와서 많은 걸 느꼈고요. 제가 이제 이 체험 통해서 여러 박정은 제가 마음속에 간직할
그 우수한 친구들도 있어요. 이 고등학교 때 공부만 하다가 마음껏 자유를 만끽하고 약리학, 병리학
병원마다 대학병원도 병원마다 가운 색깔이 좀 달라요. 그래서 약간 잘 생각을 하게 되지 제일 처음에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도 상당히 많아요.
의사 선생님과 함께 다니면서 의사란 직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기회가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. 또 수술실이나 MRI 촬영실 그런 데를 가서 관찰하면서 남들은 할 수 없는 체험을 해서 재밌고 보람찼습니다.
있습니다.
자, 악수 한번 했어요. 예, 받아가고요. 악수 한번.
인턴십 화이팅!